혼자 먹어야겠다. 선배님들이 입사 기념으로 점심을 사주신다고 해서.
공준수가 드디어 나도희를 물먹이는 날까지 오는구나. <laughs>
이, 이 사진이 할아버지시라고요?
그래, 인석아.
허공이다!
그만하면 도희보다 훨씬 잘생겼지?
어쩌다 이분이 이렇게 되신 거예요? 사시면서 엄청 고생하셨나 봐요.
동우가 내 나이 되면 나보다 훨씬 더 쭈렁방터이가 될 거다. 난 그래도 관리 잘한 편이야.
이 사진일 때 만났으면 할아버지가 제 첫사랑이 되셨을 텐데.
그랬으면 넌 불행한 인생을 살았을 거야. 이때 난 이미 첫사랑에 빠져 있었거든.
그럼 첫사랑하고 결혼하신 거예요?
그렇지. 내 인생의 여자는 우리 집사람 하나였어.
멋지세요.
<laughs> 내가 좀 그런 편이긴 하지.
저도요, 할아버지. 첫사랑에 꼭 성공해서 제 인생의 남자는 동우 오빠 하나였으면 좋겠거든요.
너 지금쯤에선 가능성 제로야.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이 사진 보면서 동우 볼 때마다 얼굴을 겹쳐보란 말이야.
어? 친구들이랑 농구 시합 있다면서 왜 벌써 와?
친구 자식이 다리 삐어서 취소됐어.
그랬구나. 밖에 덥지? 음료수 마실래? 뭐 줄까, 오빠?
저놈은 어떻게 된 게 교육 효과가 전혀 없어.
내가 말할래. 네가 어디서 뭘 하던 상관 안 할래.
나 오늘 장어 먹었어. 그럼 오늘 일찍 들어갈게. 사랑해.
낙하산,
네, 선생님.
이건 나시장 가져다 주고 와. 도희 살벌하더라. 살아 돌아오길 바란다.
네.
저 선생님이 어쩌냐, 선배가 밥을 사겠다는데 그것도 입사 기념으로.
난 남들 눈에 안 띄려고 세정거장이나 걸어가서 기다리고 있는데 물을 먹여?
낙하산이 별 수 있냐. 기라면 기고 먹으라면 먹는 거지.
선배들은 무섭고 나는 만만하다 그거지?
죽을 죄를 졌다, 도희야. 용서해주라.
용서해주면 다음엔.
다음에 다음엔 선배 말을 무시할 순 없고 그때 또 빌어야지.
하, 참. 이게 지금 용서받겠다는 사람 태도냐? 나중에 어떻게 되든 말든 우선은 절대 이런 일 없을 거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렇게 약속을 하고 못 지키면 너 더 약오를 거잖아.
지금 나 생각해주는 거냐, 공준수?
우선 반성부터 하고 다음부턴
다음부턴
밥 두 번 먹지 뭐.
<laughs> 그렇게 웃지 마. 자꾸 용서해주고 싶어지니까. 아, 빨리 나가, 나가. 아, 얼른. 아, 저봐, 저봐. 그냥 나가는 거. 저렇게 선수와 쑥맥을 왔다 갔다 하는 인간이 세상에 또 있을까?
미행에서 어디에 살고 있는지, 주민번호가 어떻게 되는지 뭐든 알아내 주십시오.
매장들에도 설문지가 갈 거니까 그쪽은 엄마가 맡아줘.
알았어.
아빠는 간부들을 설득해주고.
야, 그거는 술수 아니야.
술수면 어때? 우리 주영이가 도희한테 지는 걸 봐야겠어, 당신은?
아, 야, 야.